안녕하세요. 아로낭 테크튜브 아로낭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가성비 스마트폰이 될 수도 있는 레드미 터보 쓰리 hands-on과 스펙 정리 준비했는데요. 레드미, 샤오미의 서브 브랜드라는 건 이제 다들 알고 계시죠? 아, 이번에 레드미가 전체 라인업을 좀 조정했습니다. 원래 터보는 레드미 노트 시리즈의 하위 라인이었는데요. K 시리즈, 터보 시리즈, 노트 시리즈, 그리고 레드미 십이, 십삼, 십사 이런 숫자 모델군 해서 총 네 개의 큰 라인업으로 재정비했습니다. 그래서 K 시리즈는 레드미의 고성능 플래그십, 터보 시리즈는 고성능 가성비 라인업, 노트는 중급기 가성비, 마지막으로 숫자 시리즈는 기본 입문용 라인업, 이렇게 구성이 됐어요. 우선 디자인 보시면 전세대 레드미 노트 십이 터보와 큰 틀에서는 변화가 없는데요. 카메라가 전체적으로 조금 커졌고요. 모서리와 측면 쪽도 좀 더 각진, 하지만 부드럽게 디자인의 변화를 줬네요. 디자인 완성도 측면에서는 노트 십이 터보보다 확실히 높아진 것 같습니다. 그럼 스펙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프로세서가 snap 팔 에스 gen 쓰리, 이 프로세서가 snap 팔 gen 투와 거의 비슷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작년 모델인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와 거의 같은 성능이다 라고 평가가 가능한 수준인데, 때문에 바로 일 년 전 플래그십 프로세서를 이름만 바꿔서 중급기에 넣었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램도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스토리지도 유에프에스 사 점 영으로 완전히 플래그십급으로 들어갔고요. 디스플레이는 육 점 육칠 인치, 해상도는 이칠일이 일이이공 일 점 오 케이, 최고 밝기 이천사백 니트, 천구백이십 헤르츠 피더블유엠, 십이 비트 컬러. 보면 노트 십이 터보는 티엠알 패널이었는데 이번에는 씨에스오티 패널로 조금 더 좋아졌고 해상도, 최고 밝기 모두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독일 티유브이 인증 외에 샤오미 아이케어라고 자기들 기준의 인증도 받았다고 하고요. 카메라는 소니 엘와이티 육백 일 점 구오분의 일 인치 오천만 화소 메인 광각, 그리고 팔백만 화소 초광각, 이렇게 듀얼입니다. 카메라는 센서와 조리개가 조금 좋아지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전세대 노트 십이 터보 대비 업그레이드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배터리는 오천 밀리암페어 구십 와트 유선 고속 충전 지원입니다. 전세대 육십칠 와트 충전에서 더 빨라졌네요. 기타 블루투스가 오 점 삼에서 오 점 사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동시에 듀얼 블루투스가 들어갔고, 음원도 에이피티엑스, 에이피티엑스 에이치디, 에이피티엑스 어댑티브를 추가 지원하게 됐습니다. 디스플레이가 좋아지면서 돌비 비전도 이젠 지원하게 됐고요. 방수 방진도 아이피 오십삼에서 아이피 육십사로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아, 근데 노트 십이 터보에 있었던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는 아쉽게도 이번에 빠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노트 십이 터보 두께 칠 점 구 밀리미터, 무게 백팔십일 그램에서 터보 쓰리 두께 칠 점 팔 밀리미터, 무게 백칠십구 그램으로 조금 더 얇아지고 조금 더 가벼워졌습니다. 정발 가격은 십이 기가 이오육 스토리지 약 삼십칠만 원, 십이 기가 오일이 스토리지 사십삼만 원, 십육 기가 오일이 스토리지 사십육만 원, 십육 기가 일 테라 약 오십이만 원입니다. 가격은 전세대 대비 이만 원 정도 싸게 출시가 됐어요. 레드미 터보 쓰리 고성능 가성비 모델답게 플래그십급 프로세서에 특히 디스플레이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카메라를 제외한 대부분의 스펙이 플래그십 기본 모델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인데요. 실제로 만져봤을 때 우선 가벼운 게 가장 만족스러웠고, 그리고 측면 디자인이 바뀌면서 그립감이 전세대 대비 좋아졌습니다. 컬러도 노트 십이 터보 대비해서 확실히 잘 뽑은 것 같고요. 특히 보시는 티타늄 컬러는 고급진 느낌이 들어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향상된 게 체감되는 게 해상도부터가 높아졌기 때문에 또 전체적으로 밝아지고 색감도 좋아졌고, 그리고 물기 있는 손으로 지문인식도 이번에는 지원하게 돼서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하단 베젤은 뭐 이 정도입니다. 암튼 고성능 가성비라고 부르기에 가격도 그렇고 실제 성능이나 디자인도 그렇고 충분하지 않나 그런 느낌이었는데요. 아시다시피 이 모델은 중국 내수 정발 모델입니다. 글로벌 정발 모델은, 어, 통상 포코 시리즈로 이제 나오게 되는데, 작년 기준으로 보자면 올 유월 정도 포코 f6 일반 모델 레드미 터보 쓰리와 동일한 스펙으로 출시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문제는 출시 가격인데 작년 포코 f5 같은 경우 중국 내수 정발 가격보다 조금 비싸게 출시가 됐었어요. 그리고 하필 요즘 환율도 역대 최고치라서 정발 가격 예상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암튼 레드미 터보 쓰리 글로벌 정발 모델 포코 f6, 어, 이거 출시하게 되면 작년 포코 f5 때처럼 알리와 협업해서 할인 쿠폰 준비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고요. 추가로 좀 말씀드릴 부분은 요즘 중국 고성능 가성비 스마트폰들 경쟁이 장난이 아닌데요. 당장 레드미 터보 쓰리 말고도 비슷한 가격대와 스펙으로 원플러스 에이스 쓰리 브이, 리얼미 지티 네오 식스 에스이 이런 모델들도 출시가 됐습니다. 리얼미 지티 네오 식스 에스이 같은 경우 프로세서는 snap 세븐 플러스 gen 쓰리로 조금 떨어지지만 디스플레이가 엘티피오 제대로 지원되고 최고 밝기 육천 니트까지 나오는 스펙이 상당히 높은 비오이 패널이 들어갔어요. 배터리는 오천오백 밀리암페어, 오백 밀리암페어가 더 많고 충전도 백 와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무게는 백구십일 그램으로 십이 그램 더 무겁지만 가격은 같은 용량 대비 이만 원 더 저렴하게 출시가 됐습니다. 디자인도 리얼미답지 않게 좀 차분하고 무난하게 나와서 현재 꽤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요. 보시는 가장 오른쪽 원플러스 에이스 쓰리 브이 같은 경우 카메라도 그렇고 대부분 비슷한 스펙인데요. 프로세서가 스냅 세븐 플러스 젠 쓰리 들어갔고, 아 그런데 디스플레이는 티엠마 패널이긴 합니다. 하지만 후면이 다른 두 모델 플라스틱과는 달리 유리 재질이고 배터리는 리얼미와 동일 스펙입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 시장에서는 이 세 가지 제품이 고성능 가성비 스마트폰 타이틀을 두고 치열한 경쟁을 하는 그런 구도인데, 우리 입장에서 보면 원플러스와 레드미는 에프디디 엘티이 밴드 세븐이 미지원이라 글로벌 정발 모델이 나와야 이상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뭐 현재로서는 기다려 봐야겠죠. 그런데 리얼미는 바로 지원이 됩니다. 근데 시스템 언어 한국어가 지원되는지 아직 확인이 안 돼서 이것만 지원되면 뭐 직구해서 사용하시기에 이상 없을 것 같다 싶어요. 아무튼 오늘 말씀드린 레드미 터보 쓰리 외에도 이런 가성비급 모델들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여기에 대해서 snap 팔 에스 gen 쓰리를 탑재하고 출시할 모델들 이십사 일에 비보 아쿠 제트 나인 시리즈가 또 나옵니다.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아쿠가 가장 괜찮아 보이는데요. 이 비보 같은 경우 한국어도 바로 지원되고 밴드 세븐도 대체적으로 넣어주는 편이기 때문에, 참고로 지금까지 나온 루머로는 일 점 오 케이 해상도 디스플레이에 백사십사 헤르츠 화면 주사율을 지원한다는데, 아무튼 가격만 잘 나오면 직구해서 쓰시기에 무리 없는 제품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고성능 가성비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레드미 터보 쓰리 스펙 정리 그리고 간단한 hands-on 후기였습니다. 현재로서는 내수 제품을 직구하시기보다 유월쯤 포코폰으로 글로벌 정발이 되면 그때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전까지는 이십사 일 비보 제품 나오는 것까지 충분히 보시고 이 네 가지 경쟁 모델 중에 하나 선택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아무튼 올해 들어 유난히 중국의 중급기 모델들 가성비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데요. 덕분에 중국 온라인 마켓에서의 가격 할인이나 사은품 경쟁도 장난 아니고 말입니다. 참고로 요즘 중국 스마트폰 판매량은 비보가 일 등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휴대폰 카메라 성능이 아주 좋아지면서 인기를 얻더니 폴더블에서 정점을 찍고 이제 후속 기기들까지 파죽지세인데요. 물론 곧 화웨이 플래그십 피 칠십 시리즈가 발표할 타이밍이라 요게 나오면 또 어떻게 될지 참 다이나믹하게 돌아가는 중국 스마트폰 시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